요즘 스마트폰 글씨 흐려 보이기 시작했나요? 그렇다면 이 뉴스 귀 기울여 보세요. 미국에서 노안 안약이 정식 승인됐습니다. 이름은 VIZZ. 신기한 건 그냥 안약 한 번 넣으면 30분 안에 가까운 글씨가 선명해진다는 겁니다. 렌즈도 안경도 아니고 수술도 필요 없어요. 효과는 최대 8시간 정도 지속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연구가 발표됐는데요. 필로카르핀과 다이클로페낙이라는 성분을 섞은 새로운 안약이 무려 434일, 길게는 2년까지 근거리 시력을 유지한 사례가 나왔습니다. 실제로 참가자 대부분이 돋보기 없이 휴대폰 읽기가 가능해졌다고 하네요. 물론 이 약들이 노안을 완전히 되돌리는 건 아니고 동공을 줄여서 시야 깊이를 늘리는 방식이라 어두운 곳에서는 조금 답답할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안경 없이 책 읽고 스마트폰 보고 싶은 사람들에겐 진짜 새로운 옵션이 열리고 있는 셈이죠. 국내 도입이 언제 될지는 아직 미정이지만 노안 안약 시대 점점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.